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우파 국민 여러분, 일주일 동안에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러운 거 여러분 보셨죠? 오늘 제가 얘기를 좀 해야 되겠어요. 요즘 국정 돈 가지고 뭐라 뭐라 얘기하는데 특수활동비 한번 뒤져보자 말이에요. 그죠? 박근혜 대통령 국정원에서 특수활동비 이거 받았다고 얘기하는데, 그러면은 노무현 5년 동안 받았는 3조 6,600억 다 조사해야 된단 말입니다. 김대중 정권에 받았던 특수활동비 1조 9천억 전면 조사하라. 이명박 정권에서 받았던 특수활동비 전면 조사하라. 똥 묻은 개가 경 묻은 사람 욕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역대 정권들이 몇 조씩 몇 천억씩 특수활동비 다 쓰고 이제 와서 박근혜 대통령 뇌물죄 안 되고 제3자 뇌물죄 안 되고 그 다음에 경제공동체 안 되고 그러고 뭡니까? 묵시적 청탁으로 엮으려니까 그것도 안 되니까 하는 짓거리가 박근혜 대통령 구속연장하기 바로 전날 캐비넷 문건 하나 들고 와가지고 이 캐비넷 문건이 어떻고 저떻고, 제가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 간사했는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 거짓말을 가지고 국민을 현혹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구속연장시키고, 또 홍준표가 자신 없어가지고 문재인 눈치 쳐다보고 있을 때 뭐라 그랬어요? 특수활동비 그 전날 또 발표해가지고 홍준표한테 길 열어주고 문재인하고 홍준표하고 그렇게 고로 사이 아닙니까 여러분? 이것들이 우리 국민들을 바보로 취급하는 거예요. 바보로. 자기들이 썼던 3조 2조는 어디로 가고 박근혜 대통령 돈 받았다고 하는데 한번 따져볼까요? 국무총리실 특수활동비, 청와대 특수활동비, 국회 특수활동비, 이거 전부 다 까보자 말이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때 특수활동비 어디다 썼는지 한번 까보자 말입니다. 그것이 공정한 대한민국 아닙니까? 자기들은 쓸 거 실컷 써먹고 저거 아들 다 저거 마누라들 헤쳐먹고 다 헤쳐먹고 난 다음에 돈 한 푼 한 푼 박근혜 대통령 집어열라니까 집어열 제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발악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발악!
맞습니다.
그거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정권 잡아놓고도 아직도 박근혜 대통령이 무서운 거예요.
나오면은 오늘 10만 명, 다음 나오면은 20만 명, 100만 명 모일까봐 이 정통성 없는 문재인 정권이 감옥에 있는 박근혜 대통령도 무서운데 밖에 나온 박근혜 대통령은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여러분? 가소롭단 말이에요. 가소롭다고. 우리 대한애국당의 정미홍 최고나 그 다음에 변희재 최고나 저나 검찰에서 조사하는데 너희 인간들 말이야, 똑바로 들어야 돼. 그런 식으로 정당을 탄압하면은 우리 대한민국의 애국 국민들과 우리 동지들이 가만두지 않겠단 말이야. 요즘은 말이죠, 완장 찾는 놈들이 쟁지랄을 다 하고 있는데 한 놈은 빨간 완장 차고 무슨 적폐라고요? 적폐 청산한다 하고 빨간 완장 차고 있는 문재인씨 좌파 독재 정권 완장 차고 있고, 또 한 놈은 남은 인정도 안 하는데 홍준표가 완장 차고 지랄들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두 세력들이 완장 차고 이 대한민국 말아먹고 있는데 우리들이 가만히 놔둬도 되겠습니까? 제가 홍준표한테 그랬잖아요. 역시 잠머라고, 그죠? 잠머라고 아시죠? 오늘 말 이랬다가 내일 말 이랬다가 문재인이 눈치 보다가 아이고 저게 문재인이 내 자기 안 풀어줄 것 같으니까 또 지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김무성이 들어온다는데 김무성이 배신자 아니에요? 배신자에다가 역적 아닙니까? 왜 역적이냐? 가만히 있는 대통령 등 뒤에다가 칼 꽂고 좌파 정권한테 정권 넘겨주고 대한민국을 이렇게 망하게 만들면은 그게 역적 아닙니까? 그래서 자한당은 폐륜 정당에다가 배신의 정당에다가 역적까지 데리고 오면은 폐륜 역정당 아닙니까, 여러분? 홍준표 그 더러운 입으로 보수우파 논하지 마라 말이야. 보수우파의 국민들을 그 더러운 입으로 함부로 말하지 마라 말이야.
맞습니다.
보수우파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결과만 따라가는 것이 보수우파가 아니에요. 그 과정을 중요시하는 것이 좌파다라고 다른 우리 우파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다고 홍준표가 박근혜 대통령 출당시킨다고 자기가 살아남는다? 절대로 못 살아남습니다, 여러분.
하는 짓거리들이 덜 되는 거 아니에요? 비겁하고 말이야. 에? 용기 없고 행동하지 못하고 줄줄이 자한당 국회의원들 앞으로 줄줄이 감옥 갈 일을 여러분 다 보게 됩니다. 그 순서가 뭔지 아세요? 박근혜 대통령한테 등 뒤에 칼 꽂았는 순서대로 감옥 간단 말이야. 이 썩어 빠진 놈들이 우리 순수한 보수우파 국민들을 함부로 말하지 마라 말이야. 보수우파는, 특히 보수우파 정당은 죄 없는 대통령이 감옥 가는 그 순간에 보수우파 정당은 죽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죽은 보수우파 정당을 가지고 아무리 떠들어봐야 제대로 회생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은 저 사람들 무너질 때 다 됐는데 우리가 받을 그릇 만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거를 할 수 있는 정당이 어딥니까? 대한애국당! 대한애국당! 우리 대한애국당만이 새로운 보수의 가치를 지키고 새로운 우파의 가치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정당이라는 것을 여러분한테 선언합니다. 며칠 전에 야구시합 광주인가 어디서 야구시합 하는데 문재인 씨하고 김정숙 씨 가가지고 시구하고 닭다리 뜯고 있던데 우리는 속은 거 아닙니까? 아니, 대한민국 국민이 배가 나포가 돼가지고 잡혀가가지고 10명이라는 사람들이 잡혀가 있는데 이거 도대체 언론이 한 줄도 안 싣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SBS도 오고 YTN도 오고 MBC도 오고 채널A도 오고 연합도 오고 우리 유튜브 방송도 다 있습니다만은 이 쓰레기 같은 언론 아니에요? 아니, 대한민국 국민이 북한의 나포가 돼가 있는데 한 줄도 싣지 않는 이런 언론들이, 그 언론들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킨 거 아니에요? 우리 대한애국당은 흥진호에 대한 진실을 반드시 밝히겠습니다. 흥진호의 진실을 밝혀서 이 무능한 정권, 이 안보불능 정권에 일침을 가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애국당의 흥진호 진상추진위원회를 결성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문재인 씨 정권이 대한민국 국민이 나포됐는데 몰랐다 하면은 그거는 무능한 정권이죠. 알았으면서 전라도 가가지고 시구하고 마누라하고 닭고기 못딱 하면은 그거는 대국민 기만 아닙니까, 여러분? 국민을 정말 개돼지로 하는 거예요. 불의가 법이 되니까 이 불의한 사람들도 자기들이 정의롭다고 잘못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것을 바꿔줄 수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그것을 바꿔줄 수 있는 사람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밖에 없습니다. 이 좌파 독재 정권들이 나라 무너뜨리고 있는데 이 무너뜨리는 나라 바로 세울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애국심을 가지고 태극기를 들고 있는 우리 보수파 국민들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좌파 독재 정권 바닥 다 드러낸 거 아닙니까, 여러분? 7일날 트럼프 대통령 온다는데 이런 뭐 반미주의자들, 박근혜 대통령 촛불로 탄핵시켰던 종북 세력들, 김정은에게 길을 솔깃하고 있는 이 자생적 사회주의자들, 이 인간들이 트럼프 대통령 오면은 미군 철수해라, 트럼프 죽여라 이러면서 반미 시위한다는데 아무도, 자한당에 있는 미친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애국당 트럼프 대통령 오는 거 환영하고 한미동맹 강화시키고 반미 투쟁하는 놈들 앞에서 떳떳이 태극기를 들고 한미동맹 강화를 부르짖겠습니다. 여러분, 7일날은 우리 2시에 광화문 동아일보 앞에서 우리 태극기 집회하는데 오늘 우리 성조기 많이 받으셨네요, 그죠? 그날은 태극기하고 성조기가 반반 제도록 해가지고 이 좌파들이 미군 철수해가지고 이 나라를 민주주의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데 우리 우파의 목소리도 바로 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좌파들도 그날 집회한다는데 이 좌파 인간들이 깜짝 놀랄 수 있도록 7일날 집회는 여러분들이 총동원해서 대한민국의 우파가 살아있고 대한민국이 미국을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 아직 대한민국 안 죽었죠? 혹자들은 대한민국 다 죽었다 이래요. 그런데 우리 우파 국민들 가만히 보고 있는 거야. 홍준표, 박근혜 대통령 출당시킴으로 해가지고 이 사람들은 앞으로 10% 이상 못 넘어갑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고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한테 얘기할게요. 임명진 목사 겁나가지고 벌벌 떨다가 홍준표니까 홍준표한테 떨고 있는데 하나도 떨 필요 없단 말이에요. 홍준표 얼마 안 있으면 그만두는데, 그만두면은 당신들도 배지 달고 홍준표 알고 조원진 따를 건데 그때 조원진 찾지 말고 빨리 제길 찾아 빨리 나오라 말이야. 우리 당사 잘 만들어가지고 자유한국당 앞에 당사 앞에 대산빌딩에 우리 개업했지 않습니까? 개업이 아니고 우리 개소식 했지 않습니까? 개소식 했는데 한국당 국회의원들 왔다 갔다 하다가 우리 태극기 든 사람만 보면은 360도 돌아가 도망가 뿌는 거야. 왜 그런지 아세요? 자기들이 밥 먹고 똥 싸고 자기들이 생활을 하는데 자기들이 잘못됐다는 거 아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대한애국당의 동지 여러분, 홍준표 같은 인간, 유승민 같은 인간, 김무성 같은 이 배신자들 빼놓고는 우리 대한애국당의 깃발 아래, 태극기의 깃발 아래 다 함께 뭉치자! 오늘 조영환 회장님 보셨죠? 이제 대안이 없는 거예요. 제대로 정신 박혀 있는 사람은 박근혜 대통령, 죄 없는 대통령을 탄핵당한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홍준표가 지내보낸다? 그러면은 태극기 들고 이제 홍준표 얘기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또 지방선거 되면은 또 단일화 하자고 할 텐데 여러분 단일화 해가 되겠어요? 아니, 단일화 해야 되죠. 누구로 해야 되느냐? 대한애국당! 지방선거에 단일화는 대한애국당! 우리 대한애국당으로 단일화 해야지 이 좌파 문재인씨 정권 이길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의리 없고 신의도 없고 말이지, 배신하고 등 뒤에 칼 꽂고 역적질하는 자한당 가지고 암만 해봐야 못 이긴다 아닙니까 여러분? 동지들이요, 이제 여러분의 열의가 우리 동지들의 그 애국심과 동지들의 우리에 대한 사랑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 같이 문재인 정권에 투쟁을 하고 좌파 독재 정권 물리치자!
썩어빠진 보수우파 자한당을 물리치고 새로운 보수정당 만들어내자. 여러분, 오늘도 행진해 보시면은 엄청난 인원이 오셨네요. 그런데 오늘따라 사실은 허평환 형님 보고 싶고 정미홍 우리 최고님 오셨던데 변희재 최고도 보고 싶고 다 보고 싶은데 다 여러분들한테 죄송하지만은 우리가 좀 더 정신 차려 하겠다 이런 말씀 남겨드릴게요. 이제 이 고비 넘고 다음 지방선거 준비하면은 우리는 완벽하게 자한당을 깨부수고 저 문재인 독재 정권 물리치겠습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정치보복 즉각 중단하라! 정치적 인신감금 즉각 중단하라! 태블릿 PC의 거짓 보도 손석희를 구속하라! 감사합니다.